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김성원입니다. 먼저 오늘 우리 저희 국회 본회의가 있어가지고 아이고 10시에 이게 시간을 잘못 잡았나 했는데 또 대통령께서 지금 프랑스와 베트남을 가시면서 본회의가 1시간 늦어져가지고 이렇게 또 여러분들 제 시간에 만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우리 국회의 가장 큰 어르신이십니다. 우리 정우택 국회 부의장님, 그리고 송언석, 송석준, 그 다음에 최영애 의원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지금 현재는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간사로 있습니다만은 제가 초선 때 정무위를 4년을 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하고 그 전서부터 이렇게 같이 얘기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해왔습니다. 특히 오늘 이제 UCAI 포럼의 강요식 사무총장님께서 이렇게 설명도 잘 해주셨는데 이분들과 함께 저희 계속해서 이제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패널 토론에 나서주신 토론자 여러분들 뭐 중복해서 또 말씀은 드리지 않도록 하고요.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는 디지털 금융 혁신을 국정과제로 삼고 이 AI 기반 혁신에 대한 가속화 및 금융권 특성에 맞는 AI 활성화 방안 마련에 중점을 두고 또 앞장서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금융산업 이 가상자산 등 새로운 시장과 새로운 플레이어들의 출현으로 환경이 상당히 복잡해지고 또 다양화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지난 5월에 불거진 이제 모 국회의원의 코인게이트 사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진상조사단 TF를 꾸리고 또 제가 단장으로 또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여기 오늘 토론자로 함께해 주신 황석진 교수님 또 정재욱 변호사님께서도 같이 활동을 해주시고 계신데, 제가 이게 함께 진상조사를 하다 보니 이 디지털 자산 이상거래 등 이 고도화되고 있는 이 금융 감독에 대한 수요 또 금융범죄 예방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 AI 기술을 어떻게 도입을 하고 또 이 어떻게 활용해야지 되는 것인가, 좀 더 저희가 선제적으로 나서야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러한 토론회 또 포럼을 통해 가지고 이 금융권의 AI 활용 기술에 대한 다양한 방안들이 논의되기를 다시 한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